드디어 2018년도 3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내년이면 저도 또 나이를 먹어서 중2가 되겠네요. 그 무섭다는. 아무튼 2019년이 점점 다가오는 만큼 2019년에 극장가도 기대가 되게 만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2019년에 개봉할 외화 대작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얼쑤TV의 신바람나는 영화 소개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o! 첫 번째 영화는 엑스맨 프리퀄 시리즈의 신작 엑스맨 다크 피닉스입니다. 이번 영화는 엑스맨의 망작 중에 망작, 엑스맨 최후의 전쟁에서처럼 엑스맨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돌연변이인 진 그레이 속에 잠재되어 있는 악의 생명체 다크 피닉스가 깨어나면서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 영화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예고편 속에서 엑스맨의 리더 프로페서 X가 실수를 했다는 뉘앙스의 대사들이 나왔다는 점입니다.
This is your fault, Charles.
아마도 진을 더욱 강하게 키우려던 프로페서 X의 실수가 드러날 것이라고 생각되는데요. 또한 전작에서 출연했던 여러 배우들과 이번 영화를 통해 처음으로 릴렌드라 네레마니 역을 맡은 제시카 차스테인이 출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제가 워낙 엑스맨 아포칼립스를 재미없게 봤기 때문에 이번 영화는 더욱 기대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엑스맨 덕후들 또는 마블 덕후들 모두 꼭 봐야 될 영화라고 생각됩니다. 두 번째 영화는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되는 영화 글래스입니다. 글래스는 공포영화의 대가 M. 나이트 샤말란의 샤말란 유니버스의 신호탄이었던 영화 23 아이덴티티의 후속작인데요. 처음 23 아이덴티티를 봤을 때는 맨 마지막에 쿠키 영상이 잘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 그게 영화 언브레이커블의 후속작 암시였다니 나중에 듣고 나니 정말 소름이 끼쳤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영화의 캐스팅이 기가 막히는데 23 아이덴티티에서 다중인격자 케빈을 연기해 엄청난 호평을 받았던 제임스 맥어보이, 언브레이커블의 악당인 글래스 역을 맡은 사무엘 L. 잭슨, 전작에서 그런 케빈에 맞서 싸웠던 케이시를 연기했던 아냐 테일러 조이, 그리고 글래스와 케빈에 대항할 데이빗 던 역할을 맡은 브루스 윌리스까지 출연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영화에서는 3명의 주인공이 한 정신병원에서 같이 만나게 되면서 벌어지는 끔찍한 이야기를 다루었는데요. 전작을 재미있게 보셨던 분들도 앞에 말씀드린 배우들의 팬분들도 즐기기 딱 좋을 만한 영화라고 생각됩니다. 세 번째 영화 맨 인 블랙 4입니다. 전세계적으로 유명한 맨 인 블랙 시리즈의 윌 스미스와 토미 리 존스가 시리즈에서 하차하고 그 대신 토르 시리즈의 토르와 발키리로 유명한 크리스 햄스워스와 테사 톰슨이 자리를 꿰찼는데요. 거기에다 리암 니슨까지 출연하여 기대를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감독의 자리는 분노의 질주 8의 감독을 맡아 흥행 대박을 터뜨렸던 F. 게리 그레이가 맡았다고 하는데요. 예고편을 보아하니 시리즈의 유머와 창의성을 잃지 않은 것 같아 보입니다.
네 번째 영화는 영원한 DC의 최고의 악당 조커의 배경을 다룬 조커 오리진입니다. 망해가는 DC 확장판 유니버스와는 별개로 독자적인 이야기로 다룰 것으로 알려진 조커 오리진은 몇 주 전 조커의 분장 영상을 공개해 큰 화제가 되었었습니다. 조커 역으로는 칸 영화제 남우주연상을 수상했던 호아킨 피닉스와 머레이 프랭클린 역의 로버트 드니로가 캐스팅되어 잭 니콜슨, 히스 레저를 잇는 또 하나의 레전드 조커 캐릭터의 탄생을 기대되고 있는데요. 조커 오리진은 1980년대의 고담에서 여러 범죄 행위들을 저지른 조커의 이야기가 그려질 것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영화는 로켓맨입니다. 이 영화는 저의 세대도 잘 모를 수 있는 세계적인 록가수 엘튼 존의 이야기를 다룬 전기 영화라고 하는데요. 엘튼 존 역으로는 킹스맨 2에서 실제 엘튼 존과 호흡을 맞췄던 테런 에저튼이 캐스팅되었고, 그 외에도 브라이스 달라스 하워드, 제이미 벨 등 여러 연기파 배우들이 총 출연한다고 합니다. 독수리 에디를 연출했던 덱스터 플래처 감독이 이번에 메가폰을 잡았다고 하는군요. 참고로 제목 로켓맨은 엘튼 존의 대표적인 노래라고 할 수 있는 로켓맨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2019년에 개봉할 외화 대작들을 만나봤습니다. 오늘은 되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히어로 영화들이나 애니메이션 영화들은 배제하였습니다. 이렇게 쟁쟁한 작품들이 개봉한다고 하니 자연스레 우리나라 영화들이 걱정되는데요. 제발 엄청난 대작이 등장하여 한국 영화의 위대함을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얼쑤TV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얼쑤 아웃.